안녕하세요. 가을산행입니다. 오늘은 우중 관계로 산행을 가지 못하고 제 난실을 촬영을 한번 해봅니다. <clears throat> 특출한 난초들은 없어도 전부 다 끼가 있는 난초들입니다. 입변 개체들이 많이 있고요. 이제 신화들도 아주 건강하게 울립니다. <clears throat> 볏짚 태운 물을 주어서 그런지 난초들이 아주 건강합니다. 이 녀석은 텃밭에다 심어놓았던 황화인데요. 고양이들이 꽃대를 다 끊어놔 버려서 이게 큰 대형 화분에다가 옮겨 심었습니다. 이 녀석들은 조금 건강 상태가 안 좋아서 이게 치료를 하고 이렇게 활력제에다 담가 놓고 있습니다. 비가 제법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. 난실 앞에 복분자가 주렁주렁 많이 열려 있습니다.
산을 못 가는 대신에 이렇게 촬영을 하고 나니 기분이 한결 up이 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가을산행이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 가을산행입니다. 6월 첫 주를 맞이해서 모처럼 만에 단비를 내리고 있습니다. 우중 관계로 산행을 가지 않고 저희 가게에서 기타 치며 찬송가 한 곡을 불러볼까 합니다. 찬송가 제목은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입니다. 1절과 4절을 불러보겠습니다. 도중에 틀릴 수도 있습니다. 얘기로 봐주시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, 주일 오후 시간에 이 찬송을 들으시고 은혜 받는 시간 되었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하는 일세 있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. 내가 매일 십자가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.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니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. 내가 매일 십자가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. 아멘. 감사합니다.